에이비 길이다 라고 얘기했어요. 선분 에이비 길이. 비이랑 비디가 얘 대 얘가 이 대 오래. 이 대 오래. 여기 몇이야? 삼이지? 동진아 이해 가 안 가?
네.
그럼 얘가 이 대 삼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야? 얘도 이 대 삼이라는 얘기잖아.
네.
얘도 몇 대 몇이야? 이 대 삼이라는 얘기잖아. 뭔 말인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이해 갔어? 그럼 봐. 얘가 몇 대 몇? 이 대 삼이야. 됐어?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일단 에이비 길이 구하려면 얘 길이 구해야 되잖아. 대변시니까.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놓고 봤을 때 여기 구 센티미터지.
네.
이 대 여기도 이 대 여긴 삼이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간의 닮은 비는 이 대 오지. 이 대 오는 작은 삼각형의 한 변 길이 구, 큰 삼각형의 한 변 길이 씨디. 그러면 씨디 길이는 몇 센치? 이분의 사십오. 됐어 안 됐어?
네.
그럼 이 다시 이 대 삼은 선분 에이피 대 이분의 사십오지. 얘 대 얘는 이 대 삼이죠. 그러니까 길이비를 다 써. 길이비를. 잘 모르겠으면. 용준아 이해 가 안 가?
네.
어. 그러면 선분 에이비 길이는 <clears throat> 얘랑 얘랑 곱하면 사십오지? 삼으로 나눌 거니까 십오 이렇게 나오겠네. 됐냐?
네.
어.